아, 지금 알씨님이 질문 드린 거 답변 드릴게요. 자, 일단은 어, 다른 걸로도 가능해요. 네, 다른 걸로도 가능합니다. 지금 질문 주신 것처럼 XRP 말고도 다른 걸로도 가능합니다. 뭐 예를 들면은 어, 비트코인도 가능하고, 비트코인도 가능하고, 어, 예를 들면 또 뭐 있을까요? 이더리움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오스도 가능할 거고, 또 뭐 있을까요? 네, 비트코인 캐시도 가능할 겁니다. 뭐 있을까요? 뭐 기타 등등 있겠죠? 네, 스텔라 루멘도 있을 거고요. 네, 스텔라 루멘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특성이 뭐가 있죠? 네, XRP가 모체예요. 여기서 특정 시점에 클론 버전으로 나와갖고 그 이후에 이제 다른 길을 걸은 친구죠. 그러니까 사실 XRP와 좀 비스무리한 점이 굉장히 좀 있기는 합니다. 물론 지금은 좀 달라요. 네, 좀 많이 다릅니다. 많이 다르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이 존재하고, 지금 알씨님이 질문 주신 것처럼 네, XRP처럼 똑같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비유를 할게요. 자, 비트코인으로 한국에서 미국 송금해요. 한국에서 미국 송금. 자, 방향 이렇게 잡겠습니다. 미국. 그러면은 한국에서 원화로 비트코인 사요. 네, 원화를 비트코인 바꾸고, 자, 미국에 있는 거래소 넘어갑니다. 이걸 비트코인을 달러로 바꿔요. 네. 자, 요거 가능하죠. 네. 가능한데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알씨님 어떻게 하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첫 번째, 여러 가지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여러 가지 다른 문제는 제껴놓고, 지금 안 그래도 어 뭐 감자바우님이나 지금 그리고 다른 분이 어 김보사님도 얘기하셨네요. 가격 변동성이나 그 속도 이거를 제껴놓고, 이제 그 부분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일단 그거는 제껴놓고 이 부분부터 얘기를 해보죠. 미국에 있는 거래소 뭘로 예를 들까요? 바이낸스 유에스로 들까요? 바이낸스 유에스로 예를 들죠. 자, 비트코인은 어찌저찌 옮겼어요. 가격 변동성 문제나 전송 속도 다 제껴놓고 어쨌든 옮겼어. 옮겨갖고 달러로 바꿨어요. 우여곡절 끝에. 예, 달러로 바꿨는데, 자, 이거를 누군가한테 송금한다는 거, 또는 누군가한테 대금 결제한다는 거, 그러니까 무역 파이낸스, 무역 대금 처리, 또는 더 나가서 또 뭐가 있죠?
아이고, 유튜브가 또 작동했네. <laughs> 더 나가서 뭐가 있죠? 예, 외환시장, 예, 외환시장 사용이든 어쨌든 간에 해당 국가에 있는 금융기관 통해서 예, 보내줘야 되잖아요. 왜냐면 현재 기준으로 만약에 비트코인이 전 세계를 점령하는 순간이 되면 사람들이 비트코인 계정 갖다가 이제 피투피로도 거래가 가능하겠지만 오늘날의 금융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의 경우는 지금 논의하지 맙시다. 예, 그런 세상이 올 수도 있겠지만 예, 현재로서는 가능이 낮은 게, 가능성이 낮은 게 사실이고 지금 그런 세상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비트코인 안에서 미래는 다들 피투피로 뭔가 할 거다. 예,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런 세상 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만약의 얘기는 배제를 하고 현재 기준으로만 얘기를 합시다. 자, 현재 기준으로는 누군가 송금을 받으려면 또는 무역대금을 받으려면 은행 계좌를 통해서 받아요. 물론 소액은 그 송금 업체인 머니그램이나 또는 이 전문 송금 업체 뭐 웨스턴 유니언이라든가 이런 회사에 있는 자기 계정으로 받을 수도 있겠지만, 예, 무역대금 또는 어느 정도 금액이 되는 것 또는 송금업체에 이용하지 않고 은행을 통해서 송금을 받는 애들은 다 은행 계좌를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바이낸스 유에스에서 비트코인으로 달러 바꾼 거는 어디로 갈 수 있어야 되죠? 요렇게 갈 수 있어야 되잖아요. 은행 계좌. 예. 근데 이 연결고리가 쉽나요? 이 연결고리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반대로 엑스알피는 잘 돼 있어요. 그 이유를 아시죠? 네. 그 이유가 뭔가요, 여러분들? 리플넷 멤버죠. 리플넷 멤버를 만든 이유가 좀 이해가 되시나요? 리플넷 멤버. 네. 리플넷 멤버가 존재하면은 여러분들 어떤 게 되냐면은 이 리플넷 멤버들이 오디엘을 쓰기 위해서 오디엘 거래소랑 계약을 맺잖아요. 이 계약이 안정성을 주는 문제 또 뭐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뭐 개인이 한다고 하면은 이 거래소가 뭔가 장애가 났어요. 서버 다운이 일어나거나 그러면 본인이 손해볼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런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단 말이죠. 뭔가 거래소와 계약 맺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플넷 멤버들은 오디엘 거래소와 계약을 맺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고가 났을 때 책임은 누가 지고 이런 게 명확하게 계약상으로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서도 어느 정도 자유롭고요. 예, 어느 정도 안전장치가 걸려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계약을 맺으면서 또 어떤 게 가능하냐면 이 리플넷 멤버 계약 맺은 게 예를 들어서 피엔씨, 미국에 있는 은행이라고 봅시다. 그리고 오디엘 거래소가 비트스탬프라고 합시다. 그러니까 오디엘 써갖고 XRP 브릿지에서 여기 왔어요. 도착하면 어떤 게 가능하냐면 얘가 여기 계좌를 갖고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 리플넷 멤버 계약서를 통해서 이제 수취해야 되는 그 돈을 받아야 되는 그 사람 계좌로 옮길 수가 있죠.
또는 얘가 피엔씨 은행이 리플넷 멤버가 아닌 미국 내에서 본인들이 이 파트너십을 위해서 다른 은행들과 또는 다른 핀테크 업체랑 이 파트너 관계 또는 relationship을 맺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리플넷 통해서 이런 식으로 받아내고 이거를 국내 송금으로서 또 처리할 수 있는 거죠. 본인 이 피엔씨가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계약 관계에 있는 파트너들을. 네. 이런 식으로 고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거시 금융기관과 그리고 블록체인 공간. 사실 이 오대 거래소에서 엑스알피가 브릿지해준 부분이 즉 이 신기술인 블록체인으로 처리하는 부분이거든요. 네. 근데 현실 세계 금융기관 연결고리를 만드는 거는 이 리플 네트워크라는 걸 통해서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기술과 기존 금융 시스템과의 융합, 이거를 이런 식으로 연결고리 만들어낸 겁니다. 근데 아까 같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런 거는 뭐 비트코인 재단 또는 이더리움 재단이 이런 연결고리를 만들어준 게 없어요. 근데 리플사는 그거를 하나의 네트워크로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연결고리 자체가 없어요. 개인이 시도할 수는 있겠죠. 아까 아이씨님 질문 주신 것처럼 이오스나 비트코인이나 뭐 기타 등등 써서 가격 변동성, 속도 문제 이거를 다 번외로 치고, 예, 뭐 그런 게 해결된다는 가정하에 하면은 할 수 있어요. XRP 브릿지처럼. 근데 문제는 그 후딱 그 블록체인 안에서 처리되는 부분과 레거시 금융과 연결고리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인데 현재로서는 그 연결고리가 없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정작 중요한 거는 설명을 위해서 제가 가격 변동성 문제나 속도 문제는 그냥 예, 해결됐다고 가정하자고 했는데 이거 해결하기가 쉽지가 않죠. 엑스알피는 삼 초면 이동하는데 다른 암호화폐는 삼 초가 안 됩니다. 가격 변동성 문제에서도 자유로울 수가 없고, 예, 그리고 유동성 문제도 있고요. 엑스알피가 유동성은 거의 넘버 투에 달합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특정 거래소에서는 엑스알피보다 유동성이 좋기도 한데, 예, 어떤 거래소에서는 반대로 엑스알피가 더 좋기도 해요. 어쨌든 전 세계 평균을 따졌을 때는 어, 일일이 제가 따져보지 않았습니다만 제가 본 케이스들을 통해서 추측해 볼 때 비트코인이 유동성은 조금 더 있는 것 같긴 해요. 예, 엑스알피가 그 다음인 것 같고요. 하지만은 문제는 뭐냐, 비트코인 유동성은 있는데, 예, 이 계정 간에 이동할 때 너무 오래 걸린다는 점이죠. 수수료도 비싸고 엑스알피는 수수료 거의 영 점 영영영영 몇 원에 가깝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제에서 결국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게 해결된다면은 다른 암호화폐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있고, 예, 그리고 실제로 그게 반증으로 일어난 게 뭐, 어떤 부분이죠? 만약에 다른 암호화폐도 그게 가능하다고 하면 리플사가 하는 것처럼 도전을 했겠죠. 예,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쓰일 수 있는 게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예. <laughs> 조님 어서 오세요. 오늘 좋은 밤 되시고요.
We kill it.
어렵게 안 가도 돼요. 사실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려면 몇 가지 알아야 되는 게 있는데 이런 거 안 가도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어느 정도는 이 상황을 느낄 수가 있는 부분이 있죠. 만약에 리플사가 하는 것처럼 다른 암호화폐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면은 이미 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없잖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없잖아요. 뭐 미래에 탄생할 수 있겠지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재 시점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엑스알피처럼 똑같이 브릿지에서 송금을 해보겠다는 거. 왜 그럴까요? 왜 못하고 있을까요? 엑스알피가 압도적으로 기술력이 좋아서? 저는 그 이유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근데도 왜 못하고 있을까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어느 정도 답안이 나와 있죠. 어려움이 있는 거죠, 지금.
Smaller banks and payment providers that have
아마 가능하다고 하면 진작에 다 도전해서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되니까, 문제가 있으니까.
market in a high friction.
지금 그것 때문에 다른 암호화폐 케이스는 존재하지 않는 거죠.